윤희를 하라고 나한테? 아, 이거 이거 해봐 해봐.
잠시만. 제대로 해야 돼, 제대로. 무조건 제대로 할 줄 알지?
아, 모른다니까.
해야 돼, 해야 돼. 지금까지 연이
윤희였습니다.
안녕.
안녕. 네가 해, 네가 잠깐.
잠깐!
왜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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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그냥, 그냥, 그냥. 웃으면 안 돼. 웃으면 안 돼.
이 아쉬운 마음을 담아서
넌센스 퀴즈를 준비해봤는데요. 문제 내라고.
네. 자, 뭐지? 아, 갈매기가 좋아하는 패션은? 너, 나 말해줘야지.
뭐야? 뭐지, 뭐지? 말, 말해?
원래 손 들고 말해.
어, 끼룩, 끼룩, 끼룩.
아, 그럼 우리 한번 볼까?
그냥 보고 한 삼 초 정도.
어, 한번 보고.
삼 초 계속 뚫어
어,
아, 오케이, 오케이.
쳐다봐.
오케이, 오케이. 다시 해봐, 다시 해봐.
오케이. 서로 마주 봐, 서로 마주 봐.
여기?
어, 서로 맞아봐.
오케이.
어.
삼 초, 삼 초 정도. 뭐?
끼룩, 끼룩. 야, 좋아, 좋아. 야, 너무 좋아. 야, 너무 좋아, 너무 좋아. 진짜 너무 좋아.
아, 오케이, 해보자. 해보자. 나 모니터, 모니터 이제 모니터.